세계 2차 대전의 엔딩을 알리는 조산대, 러시아, 우크라이나 분쟁으로 핫해진 노르망디 상륙작전으로 유명한 론강이 지중해와 대서양을 가르는 반도죠. 드디어 유럽에 대한 이야기를 할 시간이 왔습니다. 21세기 대한민국에서 사는 우리들, 그리고 현재를 살아가는 대부분의 세계인들은 유럽이 만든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유럽에서 나온 민주주의와 민족주의, 유럽에서 나온 자본주의와 산업화, 그리고 유럽에서 나온 제국주의와 인종주의까지. 유럽의 역사를 이해해야 지금의 우리를, 지금의 세계를 이해할 수 있다 라고 말하기엔 조금 거창하고, 이번 시간에는 유럽의 지리, 유럽의 지도에 대해 아는 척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미 그 지중해라든지 발칸반도의 역사와 지리를 어느 정도 다루긴 했습니다. 그걸 보시면 좋겠지만 최대한 아무것도 보지 않으셨다라는 걸 전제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연지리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리는 땅과 바다로 되어 있죠. 땅은 높은 땅인 산맥과 낮은 땅인 평원, 튀어나온 땅인 반도와 바다 위의 땅인 섬 등이 있겠죠. 물은 짠 물인 바다와 안 짠 물인 땅 위에 있는 강과 호수 등등이 있겠죠. 유럽은 보통 러시아의 이 우랄 산맥부터 그리고 포르투갈, 영국, 아일랜드, 그리고 북해의 섬들까지로 우리가 봅니다. 그런데 유럽의 지도를 가만히 보다 보면 유라시아 대륙 서쪽 끝에서 이게 삼각형 모양으로 튀어나온 반도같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유럽을 대륙이라고도 하지만 거대한 반도로 볼 수도 있습니다. 유럽을 지리학적으로 유식하게 구분을 하면 아크, 호 형태로 구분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가장 남쪽에 알프스 지대, 요렇게, 그리고 중간에 평원지대, 그리고 서북쪽에 또 요렇게 고원지대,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다고요. 우선 알프스 지대, 남유럽을 보통 의미를 합니다. 피레네 산맥, 그리고 알프스 산맥, 그리고 아펜니노 산맥, 그리고 카르파티아 산맥, 그리고 여기 있는 발칸 산맥 등등. 이름은 다르지만 지질학적인 특징을 공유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애초부터 이 동네가 아프리카판과 유라시아판이 충돌하면서 생긴 동네라 조산대, 그러니까 산이 만들어진 띠의 일부인 거죠. 그래서 지도를 보면 산맥과 고원 천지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유럽의 한 가운데를 지나는 이 알프스 산맥이죠.
알프스 히말라야 조산대의 우리가 일부라고 하죠. 이 알프스 산맥이 프랑스와 이탈리아 사이에만 있지 않습니다. 남동쪽으로 길쭉하게 있고 그 동쪽에 또 있어요. 이 알프스들을 나누면 이탈리아 위에 있는 알프스를 율리아 알프스, 그리고 남동쪽으로 뻗어 있는 알프스를 디나르 알프스, 그리고 그보다도 더 동쪽에 있는 요 알프스는 트란실바니아 알프스라고 합니다. 율리아 알프스는 그 고대 로마 제국의 위인이었던 율리우스 카이사르의 이름에서 따왔고, 디나르 알프스는 그 지역에 있었던 디나르 산 또는 그 지역에 살았던 디나르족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율리우 알프스 넘어서, 그리고 디나르 알프스 넘어서 동쪽 루마니아 땅, 요 지역을 우리가 트란실바니아, 그러니까 숲 너머의 땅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산맥 이름도 트란실바니아 알프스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 산맥은 이게 다가 아닙니다. 디귿자를 거꾸로 해놓은, 여기 지금 잘렸는데 디귿자를 이렇게 거꾸로 해놓은 것처럼 모양이 있는데, 이 산맥 전체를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은 카르파티아 산맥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트란실바니아 알프스는 남카르파티아 산맥이기도 한 거죠. 참고로 알프스 산맥은 서쪽이 높고 동쪽이 낮은 지형적 특징을 갖습니다. 서유럽의 최고봉, 알프스 산맥의 최고봉은 프랑스 이탈리아 국경에 있는 몽블랑입니다. 프랑스어로는 흰산, 백두산 같은 의미입니다. 높은 땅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스페인과 프랑스의 경계인 피레네 산맥, 스페인 중부에 있는 메세타 고원, 그리고 이탈리아의 척추라고 불리는 아펜니노 산맥, 불가리아를 지나는 발칸 산맥이 유럽의 굵직굵직한 산맥들입니다. 죄다 남유럽에 있죠. 심지어 지중해에서 가장 큰 섬, 그러니까 서지중해와 동지중해를 나누는 시칠리아 섬에는 유럽에서 가장 큰 그리고 가장 활발한 화산인 에트나 화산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낮은 땅 이야기도 한번 해보시죠. 낮은 땅은 쉽습니다. 알프스 산맥 이렇게 있죠. 요 북쪽이 전부 다 평원입니다. 알프스 산맥 북쪽에 있는 저지대는 프랑스 서북쪽에 있는 프랑스 평원, 그리고 독일 북쪽에 있는 북독일 평원, 그리고 여기에는 제대로 나와 있지 않지만 우크라이나부터 러시아 서쪽까지 이 지역을 동유럽 평원이라고 합니다. 영국의 수도 런던이 있는 영국 남동부도 지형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한데 묶인다고 해요. 여기엔 알프스 산맥 등등에서 발원하는, 그러니까 흘러나오는 강들이 서쪽의 바다인 대서양, 그리고 북쪽의 바다인 북해나 발트해 쪽으로 흘러나옵니다. 서쪽부터 한번 보면 대서양으로 흐르는 프랑스의 루아르강, 그리고 프랑스 파리를 지나는 세느강, 그리고 영국 런던의 젖줄이라고 할 수 있는 템즈강, 그리고 프랑스와 독일의 오랜 경계였던 라인강, 그리고 동독과 서독의 경계 일부였던 엘베강 등등이 유럽 중앙 저지대, 북유럽 평원에서 흘러요. 남쪽 지중해로 흐르는 강은 프랑스의 론강이라든지 그리고 이탈리아의 포강 정도가 주요 강이죠. 평원에서 흐르는 강, 농사짓기 좋은 꿀땅이라는 소리겠죠. 워낙 강이 많아서 내륙 수운도 발달합니다. 심지어 큰 바다로 빠져나가다 보니까 무역항으로 쓰이기도 좋습니다. 유럽의 가장 바쁜 항구인 영국의 런던, 프랑스의 르아브르, 네덜란드의 로테르담, 독일의 함부르크 등등이 바로 이 저지대권에 있는 무역항입니다. 농업부터 산업까지 발달한 의심의 여지가 없는 유럽의 경제 핵심지죠. 참고로 알프스 지역과 저지대 사이에 있는 프랑스, 독일, 체코, 폴란드에 있는 고지대, 요 지역 엄청 높진 않지만 높은 요 지대에는 철이나 석탄 등의 원자재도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농업부터 산업까지 발달하기 정말 좋은 지대인 거죠. 다시 강 얘기로 한번 와볼게요. 아까 말한 템스강, 라인강, 엘베강, 북유럽 평원을 지나는 강에는 유럽에서 가장 긴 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이게 대륙에서 흐르는 강으로 봤을 때 이 강들은 오히려 굉장히 짧은 강에 속합니다. 유럽에서 가장 긴 강 1등, 3등, 4등은 오히려 러시아와 동유럽에 있습니다. 러시아의 젖줄 볼가강이 1위고요. 중동쪽 카스피해로 갑니다. 러시아에서 출발하지만 우크라이나 흑토지대의 젖줄이라고 불리는 드네프르강이 3등, 흑해를 지납니다. 그리고 러시아에서 발원해서 흑해 일부인 아조프해로 흘러가는 돈강이 4위입니다. 여기는 근데 참 이게 유럽의 강이라고 하긴 좀 뭐하잖아요. 그나마 유럽의 자존심을 지킨 강, 유럽에서 가장 긴 강 2등, 실질적으로 유럽에서 가장 긴 강 1등은
60초 후에 공개됩니다.
바로 중유럽과 동유럽의 젖줄인 다뉴브 강입니다. 2019년이었나요? 헝가리에서 유람선 사고가 나서 많은 이들의 가슴을 아프게 한 사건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 사건이 일어난 강이 바로 다뉴브 강입니다. 이 강이 남독일에서 발원을 합니다. 그래서 영어인 다뉴브 강이랑 독일어인 도나우강 모두 친숙한 편이죠. 아무튼 이 다뉴브 강이 독일에서 오스트리아 헝가리를 지나다가 헝가리 수도인 부다페스트에서 갑자기 직각으로 이렇게 떨어져요. 그런데 이게 또 계속 남쪽으로 가지 않고 중간에 또 동쪽으로 이렇게 흘러요. 그러다가 흑해를 앞두고 갑자기 이렇게 북쪽으로 올라갔다가 바다로 갑니다. 희한하죠? 알프스 산맥이나 카르파티아 산맥 때문에 강의 경로가 춤을 춥니다. 덕분에 많은 국가들의 젖줄 또는 많은 국가들의 국경선 역할도 하죠. 결론은 유럽의 유명한 강은 명성에 비해 대체로 짧은 편이다 입니다. 유명하진 않지만 유럽의 서북쪽 끝에도 아크, 호 모양으로 고원지대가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자, 요런 식으로 하면은 어떤 느낌인지 확 보이시나요? 남쪽에 포르투갈부터 영국에 있는 제도, 그리고 북유럽의 노르웨이, 스웨덴, 핀란드가 속해 있는 요 지역도 스칸디나비아 산맥이 있습니다. 유럽에서 가장 오래된 산맥이라서 알프스 산맥만큼 높진 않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다로 한번 넘어가 보시죠. 유럽은 자기 자신이 반도인 만큼 반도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반도랑 바다를 세트로 한번 제가 묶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러시아가 호시탐탐 노리는 바다 어딜까요? 질문하지 마. 알았어. 러시아가 호시탐탐 노리는 바다, 그 중에서도 터키 쪽에 있는 바다, 바로 흑해입니다. 흑해와 그 동쪽에 있는 카스피해에 있는 여기에 이제 코카서스, 카프카스 산맥이 이렇게 있습니다. 유럽인의 고향이라고 불리는 현재는 유럽과 중동의 경계선이기도 한 게 바로 이 카프카스 산맥입니다. 흑해 북쪽에 요렇게 볼록 튀어나온 반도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분쟁으로 핫해진 크림반도입니다. 흑해 서쪽에는 발칸반도가 있죠. 이탈리아는 생긴 게 반도죠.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이탈리아 반도. 발칸반도와 이탈리아 반도 사이의 바다를 아드리아해라고 하고요. 아드리아해 남쪽은 이오니아해라고 합니다. 물론 아드리아해건 이오니아해건 유럽의 남쪽에 있는 지중해에 속하는 바다죠. 지중해 서쪽엔 코르시카 섬, 사르데냐 섬이 있고요. 스페인과 포르투갈이 있는 이베리아 반도가 있습니다. 이베리아 반도는 지중해와 대서양을 가르는 반도죠. 프랑스에도 반도가 작게나마 있습니다. 그나마 큰 게 브르타뉴 반도입니다. 요거 브르타뉴. 영국을 브리튼이라고 하잖아요. 4세기 말에 이 브리튼에서 살던 켈트계 브리튼 사람들이 넘어왔다고 여기를 브리타뉴라고 합니다. 그 동쪽엔 세계 2차 대전의 엔딩을 알리는 노르망디 상륙작전으로 유명한 노르망디 또는 코탕탱 반도가 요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프랑스와 영국, 유럽과 영국을 가르는 좁은 바다를 영국 해협, English Channel이라고 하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좁은 해협을 도버 해협. 그리고 독일 북쪽에 약간 그 포큐처럼 생긴 반도, 덴마크가 있는 이 반도를 덴마크어로는 윌란 반도, 독일어로는 유틀란트 반도라고 하는데 우리한테는 오히려 유틀란트 반도라는 말이 조금 익숙합니다. 그리고 북쪽엔 노르웨이와 스웨덴이 있는 거대한 스칸디나비아 반도가 있죠. 윌란 반도와 스칸디나비아 반도가 북해와 발트해를 가르죠. 굳이 북해 쪽에 있는 해협을 스카게라크 해협이라고 하고 굳이 발트해 쪽에 있는 해협을 카테가트 해협이라고 하는데 어려우니까 패스. 다만 이 바다가 유럽의 주요 어장임과 동시에 유럽의 석유와 가스의 보고인 거는 우리끼리만의 비밀로 한번 알고 계시죠. 그렇게 두 해협을 지나면 발트해가 나오고 발트 3국과 핀란드가 있죠. 핀란드와 발트 3국 사이를 핀란드만이라고 하는데 이 핀란드만에서 가장 유명한 게 러시아의 상트페테르부르크입니다. 그 상트페테르부르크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크지도 않은 땅에 산맥도 많고 강도 많고 바다도 많고 반도도 많죠. 다음 시간엔 이 유럽 대륙, 이 유럽의 지리가 가진 역사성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유럽엔 왜 이렇게 나라가 많은 걸까요? 그리고 고대엔 남유럽이 잘 살다가 왜 지금은 북유럽이 더 잘 나갈까요? 답은 이번 시간에 다 있었습니다. 다음 영상이 나올 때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을 누르고 한 번 더 보세요. 그리고 두 번 더 보세요.